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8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오늘은 누구의 자리에 서야 하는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이제 요한복음 8장으로 들어섰습니다. 8장은 시작하면서 간음한 여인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 등장을 합니다. 저도 지금까지 간음한 여인에 대해 말씀을 많이 들어왔지만 그때마다 비슷한 결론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씀도 그렇게 비슷하게 흘러갈 것인지 본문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본문을 보시면 예수님이 가신 곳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죠. 어디로 가셨습니까? 1절에 보니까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여러분들은 예수님과 감람산 하면 어떠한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오실 때마다 감람산에 자주 가셨습니다. 지금도 이 감람산에 가보면 아주 오래된 올리브 나무들이 있습니다. 그 나무들의 나이가 어떤 것은 2000년이 넘은 것들도 있다고 합니다. 2000년이 넘었다면 거기에 있는 나무들 중에는 예수님의 기도 소리를 들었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예수님은 사람들이 많은 떠들썩한 곳을 떠나서 감람산으로, 감람나무 사이에 고요한 장소에서 기도하셨습니다. 영적으로는 하나님 아버지와 깊은 교제의 시간을 통해 위로와 격려를 받고 소명을 재확인하는 순간을 가졌을 겁니다. 또 우리와 같은 육체를 가지셨기 때문에 쉬시면서 새롭게 충전하는 시간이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 역시 바쁘고 복잡한 일상의 생활들을 뒤로하고 몸과 마음을 추스르기 위해 나만의 쉴 곳을 찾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아마도 감람산은 주님께 그런 안식의 공간이었던 것입니다. 본문 2절을 보겠습니다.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그렇게 밤새 머무시다가 또 날이 밝으니까 어디로? 예루살렘 성전으로 내려가셔서 많은 사람들을 앉혀놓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 백성에 대해서 가르치셨습니다. 이처럼 한순간도 허투루 보낼 수 없는 예수님께 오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한 여자를 데려왔습니다. 3절에 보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우리들이 잘 알듯이 이스라엘 최고의 선생이죠. 구약의 율법 모세 오경을 통달했던 자들입니다. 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웠습니다. 어떤 혐의가 있는 여자가 아니라 음행 중에 잡혔기 때문에 현행범으로, 한마디로 어떠한 변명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처럼 음행 중에 잡혔다면 상대방도 있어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성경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현장에서 도망쳤을 수도 있는 일입니다. 아무튼 힘없는 여자만 끌려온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신명기 22장 22절에 보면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율법에서는 여자만 죽이라는 것이 아니라 둘 다, 남자와 여자를 죽여서 악을 제거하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남자는 없습니다. 남자가 없으니까 추측하기로는 그런 상황을 일부러 만들어서 남자는 뒤로 빼돌렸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이런 설교를 들어본 적이 있지 않습니까?
남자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 역시 변명하지 못하는 것을 보면 아무튼 이 사건이 벌어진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현행범으로 변명하지 않고 끌려와서 사람들이 다 보는 가운데 서 있는 이 여자를 어떻게 해야 합니까? 율법대로 죽여야 합니다. 그 방법은 돌로 쳐서 죽이는 것입니다. 앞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잘 알고 있으니까 그냥 법대로 처리하면 될 일인데 굳이 예수님 앞으로 이 여자를 데리고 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4절과 5절에 보니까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한마디로 예수님의 판단은 무엇인지 묻겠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의 가르침과 말을 보면 자기들이 알고 있던 율법과 반대로 가는 경우가 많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모세를 들먹이면서 율법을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이 현장에 여러분들이 계셨다면 죽이라고 하시겠습니까? 살려야 된다고 하시겠습니까? 바로 이것이 문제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제3의 자리에서 이 여인을 판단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태도는 우리 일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슨 일이 생기면 그것을 누구의 탓으로 돌리려고 합니다. 다른 누군가에서 죄를 찾으려 한다는 말입니다. 요한복음 9장 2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누구 죄 때문에 이런 일이 생겼는가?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초점은 달랐습니다. 다른 사건이 하나 더 있었죠. 누가복음 13장 1절에서 5절까지를 보겠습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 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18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은 다른 사람 죄를 보지 말고 너희 죄를 보면서 회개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본문으로 가서 자기들도 알고 있는 율법을 왜 예수님께 물었는가, 그 의도를 성경은 명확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본문 6절입니다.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님을 시험하려는 목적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그랬듯이 그들은 사람에 대한 긍휼함이나 애틋함은 없습니다. 38년 된 병자가 걸어 다녀도 안식일에 그러면 안 된다라고 했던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지금도 죄 지은 여인을 핑계로 예수님을 궁지에 몰아넣으려는 그 생각 하나밖에 없었던 겁니다. 이것이 그 여자를 끌고 왔던 진짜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상황이 왜 시험입니까? 누가 봐도 대답은 둘 중에 하나죠. 죽여야 된다, 죽이면 안 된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첫 번째로 죽여야 된다라고 하면 이것이 율법대로인데 뭐가 문제입니까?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로서 재판을 해서 사람들에게 형벌을 내릴 권한 자체가 이스라엘에게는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했던 최종 판결도 누가 했습니까? 그 권한을 가졌던 로마의 총독 빌라도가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죽여야 된다라고 하면 로마의 질서를 위반하는 행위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꼬투리를 잡힐 수 있었습니다. 반대로 죽이면 안 된다라고 했을 때는 뭐가 문제입니까? 율법의 위배가 됩니다. 율법과 상관없이 무조건 자비와 용서를 베풀자라고 말할 수도 없는 겁니다. 어떻게 대답을 해도 걸리기 때문에 이것이 시험이었던 겁니다. 하지만 답이 없기 때문에 그것으로 예수님을 넘어뜨리려 했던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즉답을 하지 않으시고 무엇을 하십니까? 본문 6절에 보니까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몸을 구부리시고 앉아서 땅에다 무언가를 쓰셨다라고 합니다. 무엇을 쓰셨을까? 이것은 지금까지도 알 수 없는 수수께끼 같은 신학적 과제이기도 합니다. 누구는 죄목을 썼다고도 하고 잠시 생각을 하셨다라고도 하는데 성경이 말씀하지 않으니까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쓰셨다라는 이 말에 초점을 두면 한 가지 떠오르는 구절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31장 18절에 가서 보시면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하나님이 처음으로 친히 쓰셨던 경우는 돌판에 십계명을 써서 모세에게 주셨을 때입니다. 그런데 뭘로 썼습니까? 신명기 9장 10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두 돌판을 내게 주셨나니 그 돌판의 글은 하나님이 무엇으로? 손가락으로 기록하신 것이요 너희의 총회 날에 여호와께서 산상 불 가운데에서 너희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이니라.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도 무엇으로? 손가락으로 땅에 쓰셨습니다. 그런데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이죠. 8절에 보니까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러니까 예수님은 손가락으로 땅에 몇 번을 쓰신 겁니까? 두 번을 쓰셨습니다. 여기서 두 번 쓰셨다는 말씀과 매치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돌판 위에 써주신 십계명, 그 십계명도 몇 번 쓰셨습니까? 두 번을 쓰셨습니다. 모세가 첫 번째 돌판을 가지고 내려오는 길에 이스라엘이 우상숭배를 하는 장면을 보고 그 돌판을 던져서 깨버렸습니다. 신명기 9장 16절과 17절에 보면 내가 본즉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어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돌을 빨리 떠났기로 내가 그 두 돌판을 내 두 손으로 들어 던져 너희의 목전에서 깨뜨렸노라. 하나님이 직접 써주신 돌판을 깨버렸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런데 나중에 다시 돌판을 받아 들고 내려오게 됩니다. 출애굽기 34장 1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내가 깨뜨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그래서 보수적이고 개혁주의적인 학자들은 예수님이 오늘 땅바닥에 쓴 글이 십계명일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6절과 8절에서 십계명을 두 번 쓰셨다고 하면 그 사이에 있는 7절에서는 뭐라고 말씀을 하셨는가? 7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예수님이 처음에 땅바닥에 손가락으로 십계명을 쓰실 때 사람들은 뭐라고 쓰시는지 주목했을 것입니다. 이거는 쓰는 것도 쓰고 말 것도 없이 그거를 보고 안 보고 할 것도 없이 십계명은 율법의 원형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 말씀은 이 상황에서 할 수 있는 두 가지 대답, 죽여라 그리고 죽이면 안 된다 하는 이 두 가지 대답을 다 포함하고 있는 고차원적인 말씀입니다. 율법대로 돌로 치자. 그렇죠? 이 여자는 돌로 쳐서 죽이는 것이 맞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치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런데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누가 심판자가 될 것이냐? 누가 이것을 집행할 것이냐? 그렇다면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나와서 심판을 해라. 이 말씀이었습니다. 죄 없는 자, 아나마르 테토스라는 이 표현은 성경에서 유일하게 여기에만 기록된 독특한 단어입니다. 율법 앞에서 죄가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가 다 죄인이죠. 우리는 다 죄인인데 다만 숨겨진 죄인이냐 아니면 사람들에게 들킨 죄인이냐 이 차이밖에는 없습니다. 이 여자도 잘한 것이 없지만 들켰기 때문에 사람들 앞으로 끌려 나온 것입니다. 안 들켰다면 이럴 일도 없습니다. 결국 죄 없는 자가 나서서 심판을 하라 하는 그 말씀을 듣고 돌을 들고 씩씩대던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본문 9절로 가서 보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애들이고 어른이고 다 뒷걸음질 치면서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향해 있던 시선을 스스로 돌아보도록 돌리셨던 겁니다. 너희의 정죄하는 시선으로 자기 자신을 성찰해 보라는 말씀입니다. 실제로 우리들은 다른 사람을 향해서는 가혹하게 평가하고 높은 기준을 제시하지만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한없이 관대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어떤 삶이 더 바람직합니까? 자기에게는 엄격하고 다른 사람을 향해서는 너그럽게 대해야 합니다. 이처럼 모여있는 사람들의 시선을 돌이키게 하시니까 그들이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라고 합니다.
양심의 가책이라는 말을 들으면 이 사람들이 뭔가 마음이 달라졌구나, 반성을 했구나라는 긍정적 의미로 보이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가책, 헬라말로 엘렌코라는 이 헬라말은 그 의미가 죄가 드러나다, 유죄 판결을 받다라는 말로 원래 의미는 자신들의 죄가 드러났기 때문에 더 이상 그 자리에 있을 수가 없어서 부끄러워 도망을 간 것입니다. 결국 주님께서는 무엇을 알게 하셨습니까? 누구도 돌을 집어들어 이 여자를 심판할 사람이 없다라는 사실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님과 그 가운데 서 있는 여자만 남게 되죠. 이 장면을 머릿속으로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죄를 지어 끌려온 여자와 오직 예수만 남았더라. 그렇습니다. 이제 여인을 심판할 유일한 사람은 누구밖에? 예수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어떤 분입니까? 죄 없는 자, 아나마르 테토스, 그런 존재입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에 가서 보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대화가 이어지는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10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예수님이 묻고 계십니다. 너를 고발한 자들, 너를 정죄한 자들이 없느냐? 그런데 헬라어 원문을 제가 찾아보니까 이 없느냐, 이게 하나도 없다라는 이 단어가 꼭 우리말처럼 들립니다. 너를 정죄한 자들이 없느냐? 하나도 없다. 이 마지막에 쓰인 헬라말이 우데이스라는 말입니다. 우데이스. 우데이스로 맞춰집니다. 그러니까 너를 정죄한 자들이 우데이스. 예? 이렇게 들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디 있냐? 없습니다. 그 질문에 지금까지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었던 이 여인이 드디어 입을 여는데 뭐라고 말합니까? 11절에 보니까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그렇습니다. 뭐가 없습니까? 자신을 심판하려고 했던 자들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뒤집어 말하면 자기를 심판할 사람은 죄 없는 자이신 예수님밖에 없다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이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유일하게 이 여인을 죄 없이 심판주로서 심판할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뭐라고 말씀하시죠? 11절에 보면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이 여인을 용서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여인의 죄, 같이 간음죄를 지은 남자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리고 홀로 외롭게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이 여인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죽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누구 하나 편들어주지 않았습니다. 다들 죽이려고만 했습니다. 그렇게 심판자는 죄 없는 예수님만 남았지만 이 여인의 죄를 끌어안고 십자가에 대신 죽으시면서 이 여인의 무엇이 되어 주십니까? 영원하고 참된 신랑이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서 있어야 할 자리는 어디인가 하며 이 여인을 용서해야 돼. 아니야, 용서할 수 없어. 이런 제3의 자리, 판단하는 자리에 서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판단의 자리가 아니라 우리는 바로 이 여인의 자리에 서 있어야 할 존재입니다. 지금 내 죄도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데 누가 누구를 판단하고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이 여인이 바로 나 자신이다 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율법 앞에서 고개를 들 수 없고 뭐라고 한마디 변명의 말을 꺼낼 수도 없는 존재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설 자리는 이 여인의 자리인 것입니다. 그렇게 홀로 외롭게 영원한 형벌 속으로 들어가야 할 우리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에 보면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상 죄를 지고 가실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의 슬픈 운명을 끌어안으시고 십자가에 대신 죽으셨습니다. 주의 보혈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우리의 영원한 신랑이 되어 주셨습니다. 이것을 믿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과 함께 매일 동행하는 거룩한 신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누구의 죄 때문인지 늘 원인을 찾으려 했고 그 죄를 보면 판단하고 정죄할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시선을 우리 자신에게 돌리기 원합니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이와 같이 망하리라는 음성을 기억하여 내 죄 때문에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음을 기억하고 판단과 정죄의 자리가 아닌 여인의 자리에서 다시는 죄를 짓지 않기를 결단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